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아범의 아는 안에 있고요.
안녕하세요. 우!
저는 범입니다.
아,
자, 오늘은 저희 그 유도, 유도인, 어, 유도인이 고깃집을 오픈했다고 해서 부산에서, 같은 부산이지만 좀 멀리 있는 명지에 찾아왔습니다. 한번 아직 오픈 전에 시식회에 왔거든요. 제가 한번 먹어보고 또 솔직하게 말씀드릴 건데, 일단 저를 따라서 가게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명지 신도시이고요. 그 나중에 자세한 위치와 주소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와 보시죠.
감사해요.
좋아요.
구독, 뿌이, 뿌이.
뿌잉뿌잉. 엘리베이터 입구 건물 이 층이고요. 이 층에 오시면 그 가게 이름이 고수입니다. 고수. 이유는 밑에 나와 있죠. 신선한 돼지고기를 손수 나눕니다. 짜잔! 이제 반대편으로 돌았으면 여기 이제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예, 오늘은 정상 영업이 아니고 가오픈 시식회를 하는 날이라서 저희가 좀 늦게 왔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아, 자리도 많고 방도 있고 있습니다. 요, 여기 계신 분이 그 유도가 사장님이십니다. 예. 이재우, 지금 재우님이 몇 단이시죠?
삼 단.
삼 단, 유도 삼 단이십니다. 예. 주짓수는 무슨 벨트?
블루벨트
어, 어, 불, 블루벨트 이 그란. 예. 나중에 오시면 저희 우아범 얘기하시면 됩니다. 예. 또 주방이 있고요. 보겠습니다. 차례들이 있습니다. 보시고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데 여기에 유도장을 해도 대박 날 것 같습니다. 위치가. 예. 자, 메뉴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뭐가 좀 복잡하고 가격이 상당히 저렴합니다. 원래 지금 사장님이 그 정육, 그 고기 이런 걸 그 납품하는 그런 업을 하셨거든요. 근데 이제 자기가 직접 식당을 차렸기 때문에 경력도 대단하십니다. 나중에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 방으로 되어 있는 단체석도 있습니다. 또 돌아와서 여기 아직 오픈 전이라서 시설은 안 들어온 것 같은데 여기 요렇게 키즈 카페 있습니다. 어? 송아! 송아 안녕?
나 이거
김송아! 김송아! 손 한번 들어줘. 저 우아범의 아가 저기 있는데 쌩깝니다. 안녕! 예. 그래서 이렇게 있습니다. 예. 저희 자리는 지금 여기 있고요. 아, 저희 회장님 계십니다. 회장님, 회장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한번 흔들어 주세요. 예. 예. 요 고기가 나왔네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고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돼지고기고요. 돼지고기고 지금 약간 이제 한쪽이 익힌 건데 여기 보시면 요, 예, 요렇게 나옵니다. 이게 촘촘히 자세히 보니까 엄청나게 지금 칼질이 되어 있거든요. 칼집이 나 있어서 부드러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희한한 게 이거 버섯 아니에요, 새송이? 고구마가 아니고 버섯 같은데 버섯을 은박지에 싸서 주고요. 그 다음 아, 애기들 좋아하겠네요. 여기. 어, 와, 계란찜이 지금 카메라가 지금 이래서 그런데 엄청나게 큰 카메 그거 나왔고요. 계란찜. 그 다음에 뭐 기본 밑반찬 이래 있고요. 한번 먹어보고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고기가 점점 이제 익어가고 있습니다. 아, 엄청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뭐 소스가 이게 무슨 무슨 뭐요? 이게 무슨
Pink salt?
핑크 솔트. 예, 해가 핑 뭐 뭐 전 처음 보는데 핑크 솔트.
아, 건우이 아빠 옆에 가서 앉아서 먹어라.
그 다음에 뭐 요, 요 소스도 개발이고요. 뭐 희한합니다. 예, 한번 먹어볼게요, 나중에. 요 소스도 있고요. 그 다음 이거는 와사비죠. 와사비고. 그 다음 이게 뭐라고요? 이 소스가?
매일장, 직접 끓인 매일장.
예, 예, 직접 끓인 또 젓, 젓갈 소스. 예, 좋습니다.
아빠.
어, 기대됩니다. 예.
함께, 함께 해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음, 음, 진짜 맛있다.
맞나?
음, 음. 약간, 어, 이거 무슨 냄새지? 좀 희한한 냄새 난다.
건우도 좀 줘보지.
누나 먹어볼래? 지금 갈, 갈비살입니다.
드릴까요?
갈비살. 먼저 먹은 건 목살, 갈비살. 다음에는 삼겹살 여기 준비되어 있고요.
이번엔 갈, 갈비살, 갈비살.
더 드시면 돼요.
삼겹살입니다. 삼겹살. 와. 처음에는 정신없이 그냥 찍었는데요. 먹으면서 다시 메뉴판을 보니까 가격이 엄청 저렴합니다. 예, 지금 제가 처음에 먹은 게 저기 목살 먹었고요. 두 번째 먹은 게 생갈비 먹었고요. 세 번째 지금 삼겹살 굽고 있는데 이거 그람수 한번 보십시오. 가격. 그래서 어, 이 대단합니다.
이게 갈비야?
돼지갈비 나와 있습니다.
양념은? 양념갈비는 이게 양념갈비.
예, 양념갈비예요, 이거. 예, 건우가 좋아하는 돼지갈비 양념. 삼겹살이 너무 맛있어서 추가로 더 먹고 있습니다. 저희 그 회장님이 웬만해서는 고기가 맛있다 안 하는데 어때요?
맛있지?
맛있어요? 예?
하지 마.
맛있어요? 예?
예.
건우 좋아하는 거다.
이거는 전지 아니고 다 우대갈비로 다 만 거라서.
어, 어마어마하네.
네, 어마어마한데.
이게 갈비네.
맛있겠지?
어.
네. 많이 먹어요.
아,
테스트 중이라서 약간 좀 꼬들하게 됐대요.
비빔막국수입니다. 엄청 맵다고 하는데 한번 잡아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고기도 들어가 있고 신비의 가루도 있고 양념장 있고 그 다음 아몬드 있고 땅콩 있고 그릇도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세수대야 같습니다.
조금 먹, 먹긴 먹었는데 이것까지 이게 후식으로 나온답니다. 이게 애기들도 잘 먹고. 맛있어? 무슨 맛이야?
레몬이.
레몬 맛도 나고. 이거 또 뭐 들었댔죠? 엄마 이것도 뭐 들었대?
오렌지, 오렌지.
어?
백향과.
백향하고 뭐하고 청을 담아가 직접 만든 후식이라고 합니다.